안녕하세요. 여기는 블루어니언이고요. 이제 소품들이 많은데 이런 거는 귀마개 마스크, 일제 피타 마스크, 휴대폰, 선글라스, 여권 가방, 뭐 마스크 종류도 많고요. 이런 마스크도 이제 많이 나가고요. 요것도 많이 나가요. 숨쉬기가 편하기 때문에 많이 나가고, 그 다음에 요거는 귀마개 마스크. 이렇게 사진을 보면은 네, 이제 요가 필라테스 덧신을 많이 찾는데요. 이게 발가락이 잘린 게 있고 끝까지 있는 게 있고요. 밑바닥이 이렇게 돼 있어서 아쿠아 하실 때 신으셔도 되고요. 이 제품은 요거 이제 토토로 손수건. 일본은 수건 문화가 발달이 돼 있기 때문에요. 이렇게 갖고 다니면서 세수하고 얼굴 닦고 손 닦고 할 수 있어요. 이렇게 무늬 여러 가지 있고요. 저희 여기는 이제 덧신 종류들이 많아요. 이런 거부터 이렇게 쿠션 덧신, 꽃무늬, 요런 시스루, 하트, 이런 미소니 스타일, 이런 호피 스타일, 이런 곰돌이, 이런 압축 수면도 있고요. 여기도 압축 수면이 있고요. 요술 버섯, 기모 버섯, 넥워머도 있고요. 이렇게 목에다 하는 요게 이렇게 사진 보면 목에다 할 수 있는 거고요. 발가락 덧신도 있고요. 이렇게 용신 양말, 발가락 양말도 있어요. 그리고 무릎 양말 이런 것도 있고요. 다리 토시 종류도 있고요. 발목 토시도 있고요. 이렇게 손 장갑,
그러니까 그런 것 같아.
그리고 넥워머, 요것도 넥워머도 하고 헤어밴드도 할 수 있어요.
이제 봐봐요.
그리고 이제 이런 스포츠 장갑, 손가락 있는 거 없는 거 남성용, 남성용 장갑, 이렇게 장갑. 요 슬리퍼는 한 겹, 두 겹, 세 겹 이렇게 있어요. 무늬가 굉장히 여러 가지 있고요. 이렇게 청소 슬리퍼 이런 것도 있어요. 구경 오세요. 감사합니다.